나이가 들수록 몸과 마음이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는 순간이 많아집니다. 예전에는 쉽게 기억하던 전화번호가 잘 떠오르지 않고 또 병원에서 혈압 수치가 높게 나오면 괜히 걱정이 앞서기도 하지요. 그런데 생활 속 작은 습관 하나가 뇌 건강과 혈압 관리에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오늘 소개할 방법은 거창한 운동도 아니고 값비싼 약도 아닙니다. 하루에 단 40초만 투자하면 되는 아주 간단한 루틴입니다. 의학적으로도 검증된 이 습관은 뇌혈류를 개선하고 혈압을 안정시키며 뇌졸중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하버드 의과대학에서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짧은 시간의 규칙적인 하체 움직임이 뇌로 가는 혈류를 증가시키고 뇌 기능을 보호하는 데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일본 국립노인병연구소 또한 반복적인 근육 수축 운동이 혈압을 낮추고 뇌졸중 예방에 도움이 된다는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이런 연구들은 우리가 평소 가볍게 하는 움직임이 단순한 운동을 넘어 노년기 건강을 지키는 중요한 열쇠가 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혹시 여기까지 들으시면서 도움이 된다고 느끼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제 본격적으로 40초 루틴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의자에 편안하게 앉습니다. 이제 발끝을 천천히 들어 올렸다가 다시 내립니다. 이 동작을 약 10회 반복하면 대략 40초가 소요됩니다. 이 단순한 움직임이 종아리 근육, 즉 제2의 심장이라 불리는 하체 근육을 자극합니다. 종아리 근육이 수축하면서 혈액을 심장으로 끌어올리고 다시 온몸과 뇌로 순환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 결과 뇌혈류가 개선되고 혈압 조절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무리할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호흡을 고르게 하며 천천히 반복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만약 무릎이나 발목이 불편하시다면 횟수를 줄여도 좋습니다. 중요한 것은 매일 꾸준히 하는 것입니다. 고혈압 약을 복용 중이거나 당뇨, 심장질환이 있는 분들도 부담 없이 시도할 수 있는 안전한 루틴이니 안심하셔도 됩니다.
작지만 꾸준한 습관은 결국 큰 보상으로 돌아옵니다. 매일 40초의 투자로 뇌졸중을 예방하고 혈압을 안정시키며 기억력과 집중력까지 유지할 수 있다면 이것보다 더 좋은 건강 습관이 있을까요? 오늘 영상에서 알려드린 40초 뇌 건강 루틴을 지금 바로 시작해 보세요. 작은 실천이지만 여러분의 뇌와 몸은 분명히 달라질 것입니다. 앞으로도 시니어 건강에 꼭 필요한 정보와 과학적으로 검증된 생활 습관을 전해드릴 예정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주변에 계신 부모님이나 친구분들께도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작은 변화가 모여 큰 건강을 만들어 갑니다.